삼 권의 칠 장 하나님과의 관계에 적용되는 자기 부인의 원리, 짧게 오늘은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 그냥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맡기는 거다. 그러니까 우리가 자기를 부인한다는 게 무엇입니까? 내 생각과 내 판단과 내 생각들을 다 내려놓는다는 게 부인이잖아요. 나를, 나를 이제 내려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하실 것에 맡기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 생활에 있는 것들을 하나님께, 내 소유를 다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이게 오늘 내용의 핵심입니다. 핵심. 그래서 우리가 주님께 다 맡겼기 때문에 내게 들어오는 것들이 많이 들어올 때도 있고 적게 들어올 때도 있고 또 걱정스럽게 들어올 때도 있고, 이게 다 뭡니까? 바울이 얘기했던 대로 내가 부한 것에도 처할 줄 알고 또 어려운 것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밀인 거예요. 나를 부인하는 거예요. 그냥 모든 것에 만족을 우리가 얻게 되는 거죠. 힘들고 어려워서 아, 이것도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구나. 여기에서 나를 가게 하시겠구나. 살게 하시겠구나. 물질적인 것뿐만 아니라 내 질병에 대한 부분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주님께 기도하면서 나아갔어도 혹시 아직 안 고쳐주시고 계시다면은 답답하고 괴로워할 것 우리는 아닙니다. 나를 부인하는 거예요. 그래요. 주님이 오늘도 나와 함께 하셨사오니 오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축복 가운데만 가는 겁니다. 저는 이것을 너무 좋아해요. 여기까지 온 것, 하나님이 축복하신 것만큼 가는 거예요. 힘들게 간 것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간 거예요. 병이 들었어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간 거예요. 재발했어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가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바라는 겁니다. 억지로, 우리가 막 억지로 하려고 해가지고 되는 게 아닙니다. 그저 하나님께 다 맡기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을 속이고 수완 좋게 뭔가 막 뭘 얻어가지고 하려고 하면 안 돼요. 그저 모든 것들은 물 흘러가듯이 그냥 하나님께서 이루어가시는 대로 가는 겁니다. 칼빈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어, 축복이 없는 부귀 명성을 얻은 사람도 있다. 그렇지만 축복이 없는, 하나님이 복 주시지 않은 부귀와 명성은 행복할 수가 없다. 행복할 수가 없다 그랬어요. 자, 아홉 번째, 주님 주시는 복을 의지함.
자, 그래서 우리는 이제 수완이나 또 행운, 로터리, 지금 아까 잠깐 봤더니 정확하지가 않습니다. 근데 대단히 엄청난 돈인데 지금 미국의 미국의 그 로또가 육천사백억인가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 아까 잠깐 그냥 지나가듯이 보고 왔는데 요거 보니까 생각이 났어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난리가 났어. 그거 당첨되면 끝나는 거, 인생 끝. 아니에요. 갑자기 얻은 돈은 우리 인생을 망친다 그랬어요. 그래서 행운을 노리면 안 돼. 어쩌다 보니 운이 좋게 되겠지. 아니에요. 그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우리가 가고 있는 것뿐입니다. 현실적으로 지금 이만큼 갔으면 이만큼 간 거로 된 거지 그 이상을 기대해서는 안 된다. 기대하지 마라. 그래서 하나님의 공의를 따라서, 하나님의 공의가 뭡니까? 하나님이 의롭게 여기시는 그 길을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복을 따라서 우리의 삶이 그만큼 열어지는 거죠. 뭔가 거기다 막 다 갖다 끌어들여가지고 막 영끌까지 해가지고 하면 안 돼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그렇게 욕심 많으면 안 돼요. 인생이 너무 짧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 어떻게 이렇게 짧을까? 내가 조금 주님을 위해서 일해보겠다라고 마음 먹는 그 시점도 이렇게 갖기가 힘든데, 아니 일평생 욕심만 부리다가 끝나요. 병들어. 언제 사랑하고 언제 좋다고 말해주고 언제 그렇게 할 수 있을까? 항상 저는 그 마음이 있어요. 제가 비록 말씀 때문에 많이 바쁘고 이것 때문에 내 신경이 온통 여기로 다가 있지만 항상 여러분 때문에 제가 경고를 받고 있어요. 여러분 때문에. 내가 내 아이들하고 좋은 시간 보낼 수 있는 시간이 많지가 않다. 나는 죽겠어. 주일날 예배드리고 와가지고 이제 빨리 이제 씻고 자고 싶은데 황희가 갑자기 그래요. 아빠 자전거 타러 가요. 가요 그냥 가. 시간이 많지가 않아. 응? 여러분 앞에 주어진 그 시간들이 많지가 않잖아요. 근데 왜 깨닫지 못하고 왜 평생을 그놈의 아파트 평수 늘리려고, 그놈의 자동차 배기량 좀 늘리려고 왜 그렇게 그냥 빚 다락같이 져놓고 그것만 갚으려고 사냔 말이에요.
아이고, 얼마나 감사합니까? 이런 설교는 본교에서 절대 못해요. 다 그러고 있기 때문에. 이런 설교했다 큰일 나. 이거 기독교강요. 난 그대로, 나는 이걸 잘 소화해가지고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거지만 칼빈 이거 맞아요 이러다. 칼빈 칼로 한 대 맞는 거야 이러다가. 이렇게 얘기하시면 안 돼. 근데 여러분한테는 얘기해도 돼요. 왜냐면 여러분 다 후회하고 있거든 지금. 그렇게 살아왔던 자기 자신을 다 후회하고 있거든. 이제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제일 중요한 거, 하나님께 내 소유를 다 맡긴 겁니다. 왜 아멘 안 하세요? 하나님께 다 맡긴 거예요? <laughs> 문창호 성도님 왜 아멘 안 하냐고. 뭐라고라. 아, 그렇게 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가 막 그거 막 하나님이 주시는 그 공의에 딱 그 수준만큼만 내가 감사하겠습니다. 그만큼만 바라겠습니다. 라고 지금 말을 했지만, 이게 억지로 끌어다가 이 부와 귀를 만들려고 하면은 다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삶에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어. 자, 백십삼 편, 백삼십일 편 일 절에서 이 절에 보세요. 여호와여 내 마음이 어떻게 하기를 원하고 있습니까? 그렇죠. 교만하지 아니하고 내 눈이 오만하지 아니하고 내가 큰 일과 감당하지 못할 놀라운 일을 하려고 힘쓰지 않겠습니다. 적어놨다. 여러분 앞으로 우리 계속 그렇게 기도합시다. 어? 거기다가 가로 열고 뭐라고 써야 되냐? 너무 그렇게 막 하려고 하면 암 걸린다. 여기다 그 써놔. 이십일 세기 백삼십일 편에는 <laughs> 그걸 써놔야 돼. 내가 이거 뭐 우리 환우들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항상 이제 뭐 하다가 오셨어요? 들어보면은 참 힘들게 살아왔어요. 사실은. 대한민국 여러분 세대가 지금 이 대한민국을 전 세계에서 일곱 번째 나라로 조금 다시 또 순위가 뒤로 밀려나기는 했지만 우린 뒤로 밀려나는 거 별로 생각 안 합니다. 이렇게 잘 사는 나라로 만든 건 우리 여러분 때문이에요. 근데 그만큼 너무너무 열심히 살았어. 욕심내고 살면 안 되는데. 자, 이 절에 실로 내가 내 영혼으로 고요하고 평온하게 하기를 무엇과 같이 하겠대요? 그렇죠. 저때 나이가 어떤 상태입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죠. 어머니 품에 있음 같게 하느니 내 영혼이 저때 나이와 같기를 원합니다. 그냥 어머니에 대해서 다 만족하는 것뿐이에요. 하나님으로 인하여 만족하는 것뿐이에요. 그 아이에게 여러분 구찌 사다 줘보세요. 좋아할지 안 좋아할지. 사줘봐요. 별로. 다 그냥 입에 다 들어가 다 빨아먹고 말지.
뭐 전 세계에서 그 루이비통 회장님이 정말 잘 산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할아버지 지금 칠십 몇 세 넘어서 은퇴해야 되는데 은퇴도 안 하고 그냥 앉아있는 그 할아버지 위해서 왜 이렇게들 루이비통들 살라고 그래요? 이름도 루이비통이 뭐야, 비통이. 그걸 그렇게 살려고 그래요. 집에 있는 거 다 갖다가 어떻게 좀 잘 해보세요. 우리는 그런 마음 갖지 맙시다. 우리는 다윗과 같은 마음을 갖고 하나님, 내가 이제는 내게 주신 삶을 만족하고 살게 하여 주옵소서. 네. 자, 열 번째, 역경을 이기는 힘. 자, 그래서 경건한 사람은 이 세상에서 겪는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평안할 수 있습니다. 어려움이 왔어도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있는 거니까. 내가 억지로 뭘 하려고 해서 해결되는 게 아니니까. 우리는 이 지금 암 걸린 상태에서도 평안히 갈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만 의지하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만. 시편 칠십구 편 십삼 절에 우리는 주의 백성이요 주의 목장의 양이니 우리는 영원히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예를 대대에 전하겠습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이 도우셨기 때문에 이만큼 갈 수 있는 거예요. 내가 이렇게 괴롭고 힘든 부작용과 싸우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지금 모든 나를 도우시는 모든 하나님의 은혜가 내게 다 와 있는 거예요. 정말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소중한 사람들에 와 있는 분들은 우주의 모든 도움이 다 여러분에게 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가 있는 거예요. 가만히 생각을 해보세요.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같이, 여러분 중보기도하기 정말 힘들어요. 여러분 이거 쉬운 거라고 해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중보기도 하자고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정말 힘들어요. 근데 하잖아요. 여러분 순종하고 하잖아요. 이게 몇 명입니까 도대체? 화요일마다, 매주 화요일마다, 오늘 또 우주의 기운이 다 왔어요. 또 우주의 기운이라고 했다고 이단 그렇게 하는 게 아니고요. 화요일 중보기도 서울역에서 두 시간 반 동안 여러분 놓고 기도해요. 알고는 있어야지 오늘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응? 여러분 교회에서도 얼마나 여러분을 놓고 기도하겠어요. 우리 조규철 장로님 섬기는 교회 김순정 권사님 얼마나 기도하겠어요. 맨날 기도하시겠지. 내일 또 오시겠대 또. 네.
그래서 내 전복 사오라고 그랬어요. 왜냐면은 우리 장로님 계시는 데가 노량진하고 가깝거든요. 그래가지고 우리 김순정 권사님 올 때는 그런 거 비싼 거 하나씩 사달라고 해야 돼. 자, 그래서 하나님이 도우시는 만큼씩 우리가 가고 있다 했을 때 그냥 그냥 우리가 마음이 마음이 너무 작아가지고 그냥 눈앞에 있는 현상만 보고 있으면 안 돼요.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함께 기도하고 있어요. 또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위해서 헌금하고 함께 이 여러분들이 나을 수 있도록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과장을 일도 안 보태고 온 우주에 <laughs> 진짜 기운이 여러분을 향해서 쏠리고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음? 도대체 어디 암센터에서 어디 암 요양병원에서 이런 일을 할 수 있겠는가? 사람들이 여러분에게 관심을 갖고 기도하고 함께 하는 사람들이 힘을 다해서 할 수 있겠는가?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된 거예요? 오늘 다 그것을 누리고 사는 거 아닙니까? 음? 다 누리고. 그래서 우리는 이제 결론입니다. 하나님께 모든 것을 운영을 맡기고, 하나님 제일 잘하시니까, 하나님 복 주시는 것만큼 오늘 이렇게 힘들었지만 감사하는 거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만큼 갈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지난 칠 년 동안 우리 또 정집사님하고는 한 오 년 가까이 같이 있었겠죠? 이렇게 있으면서 와, 정말 이렇게 비가 많이 오는데 이렇게 문제없이 지나가는 거 처음이에요, 처음. 그동안 별일이 다 있었고 그동안 정말 별별 정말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 그때 하나님이 문제 있었던 것들을 잘 해결해 주시고 또 돕게 하시고 은혜를 주시고 그랬기 때문에 지금이야말로 또 최고의 시간들을 지내게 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때그때마다 조바심 갖지 맙시다. 우리는. 내가 항암을 몇 번 했습니다. 하나님 지금은 낫게 해야 됩니다. 삼십 번째 됐때는 무조건 낫게 해주십시오. 그러지 마세요. 그냥 매일이 감사한 거예요. 매일. 자, 그래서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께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같이 우리 시간 기도하겠습니다.